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요, 인사관리 프로세스 들어가도록 합니다. 자, 인사관리에는 사원의 인적정보 등을 등록하여 인사기록카드와 기타 인사정보 현황을 관리한다 라고 되어 있죠. 인사관리 프로세스 보니까 기초 환경 설정했고, 그 다음에 우리는 인사정보 등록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에 그 정보들이 인사기록 카드에 반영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기초적인 우리 회사 직원들 인사와 관련된 내용들을 입력하는 메뉴입니다. 자, 인사 기초 환경 설정은 인사관리를 하기 위해서 기초 코드와 환경을 설정하는 메뉴이다. 정보 등록은요, 기본 자료를 등록하는 메뉴고, 인사 기록 카드는 기본 정보에다가 세부적인 사항들을 등록하는 메뉴가 인사 기록 카드입니다. 부양가족 관리는 말 그대로 우리가 나중에 연말정산과 관련된 급여에서 공제되는, 그래서 부양가족 수를 입력하고 등록하는 메뉴이다. 인사발령은 말 그대로 인사발령과 관련된 업무를 처리하고 우리가 사원들에 대한 정보를 입력하는 메뉴입니다. 자, 일단은 인사정보 등록 메뉴에 오셔가지고 인사정보 등록은 사원의 가장 기본 데이터를 등록하는 그 부분이다. 그래서 여러분 인사급여 모드를 사용하기 위한 가장 기초 작업의 일부분이다. 그래서 지금부터 사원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크게 인적정보가 있고 탭이 3개가 있어요. 인적정보, 재직정보, 급여정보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 그리고 우리는 여기에 오셔가지고 프로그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열어보도록 합니다. 자, 인사관리에 인사정보 등록으로 들어오시면 지금 말한 대로 인적정보, 재직정보, 급여정보가 있다. 여기에 여러분 사원코드, 제일 먼저 사원코드는 우리가 사원 등록에서 입력했던 것이 자동으로 들어올 겁니다. 여기 4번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에 있는 수정이 가능한가 보세요.
사원 코드는 수정이 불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름 쓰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인적 정보부터 입력하는 메뉴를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다 이름을 쓰고 이렇게 해서 쭉 나와 있는 내역들을 주소 쓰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 입력을 하면 되고, 여기에 거주자냐 비거주자냐라고 묻고 있지요. 여러분 거주자면 내국인, 여러분 거주자 내국인 이렇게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비거주자인 경우에는 여러분 비거주자를 선택하면 되겠죠. 다음, 그 다음에 거주 구분했고, 이제 여기에 입력하는 건 주소 나와 있고, 여러분 여기 거주자 비거주자 나와 있죠. 이렇게. 다음 인적 정보가 그 사람에 대한 주소, 나이가 몇 살이고 이름이 뭐고, 그 다음에 쭉 주소와 이러한 기본적인 사항들을 여기다가 입력해주는 메뉴고, 재직정보 클릭해 보시기 바랍니다. 재직정보는 말 그대로 여기에 입사일과 그룹일이 나와 있죠. 그리고 여기서 좀 수습 적용이라는 메뉴가 나왔는데, 여러분 여기에 수습 적용은 인사급여 환경 설정에서 우리가 입력해 놓은 것이 여기다가 들어오면 이렇게 그걸 적용하겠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 다음에 뭐 쭉 들어가고 고용 형태, 여기에 여러분 필수 입력사항이 아닌 것은 이라고도 시험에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여기에 인적정보에 가면 주민등록번호는 필수죠. 그 다음에 재직정보, 부서와 고용 형태, 직종, 급여 형태, 요거 보면 필수라는 건 아시겠죠? 다음 중 필수 입력사항인 것은 이라고 물어볼 수 있으니까. 다음, 그 다음에 급여정보를 바로 옆에 급여정보 탭을 클릭해 보시기 바랍니다. 급여정보 탭 여러분 쭉 보시면 여기에 조금 급여정보 탭을 오시고요. 책정임금을 한번 찾아보세요. 책정임금. 자, 여러분 거기다가 책정임금에다가 여러분 쭉 내려보면 여기 보이죠? 이렇게 책정임금 여기 지금 조금 더 올라가서 보여줘야 되는데, 자, 여러분 잠깐만, 여기를 지금 별 표시가 되어 있잖아. 메모해 놓으세요. 컨트롤 F3, 컨트롤 F3 엔터하면 여러분 여기다가 연봉을 입력할 수 있어요. 컨트롤 F3 단축키 요거 알아놓으시라고. 그러면 여러분 여기에 이제 정정철부터 여러분 여기에 입력하는 건 여러분들이 할 일이에요. 오늘 여기서까지 다 여기에서 정종철 임원부터 시작을 해서 남영석까지 입력해야 하는 거예요. 인적정보, 재직정보, 급여정보가 있는데 여러분 내가 지금 주의할 점이 뭐라 그랬어요? 자, 임원 여기 연봉은 컨트롤 F3 단축키를 눌러야 요 금액을 확인할 수 있다. 여기다 입력도 가능하고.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지금 사원 등록 했던 거 인사정보 등록을 먼저 해야 이제 나머지 전체 연결되는 겁니다. 여기에 인사정보 등록에 단순 작업이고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반드시 해 놓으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내가는 미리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은 먼저 지금 요걸 보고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 해놓고 그 다음에 다음 단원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